꼭 저울에 계량을 하십시오. 그냥 숟가락으로 막 밥그릇으로 뭐 하면 이 음식이 제대로 된 맛이 안 나요. 더 들어가고 덜 들어가고 그거 제대로 모르잖아요. 숟가락으로 하면 뭐 편하게 하려고 막 그렇게 하는 것도 있는데, 제 레시피를 따라 해보면 뭐 저울 계량하고 이렇게 번거로운데 하다 보면 저울 계량이 훨씬 편합니다. 이게 잘 치대야 돼. 진짜 많이 치대야 이 무에 빨간 색이 입혀져야 돼요. 어떤 집 가면 빨갛게 마시잖아요. 거기는 분명히 직원 중에 누가 한 명이 이렇게 엄청 치댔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치대야 무의 색깔이 딱 배이거든요. 근데 이 깍두기의 이제 비법, 저만의 비법 두 가지가 있어요. 저희 어머님이 가르쳐준 방법인데, 유산균, 이거 옛날 요구르트 있죠?
네.
요거
어.
양념은 저희 저때 겉절이 양념 제가 가르쳐 드린 적 있죠?
네.
그 겉절이 양념 가지고 할 거예요. 저는 식당이니까 이게 대용량으로 이렇게 하시는데, 집에서는 그냥 풀 쓰지 말고 찬밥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고춧가루를 딱 넣고 간마늘, 간생강, 양파, 무 간 거, 액젓, 까나리 액젓, 멸치액젓, 갱엿, 설탕 대신 갱엿을 저는 많이 넣습니다. 이 갱엿이 들어가면 양념이 배추에 딱 들러붙게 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단맛도 내지만 물이 생겨서 양념하고 배추가 이렇게 많이 따로 놀잖아요. 근데 이거를 넣으시면 그거를 조금 방지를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쌀엿을 넣고 있습니다. 쌀엿. 요 김 나는 거 보이시죠? 이럴 때 넣어야 고춧가루 풋내가 안 나요. 자, 저는 손 깨끗이 씻은 다음에 맨손으로 이렇게 비비는데, 왜냐면 이렇게 보면 고춧가루 이렇게 덩어리진 게 있거든요. 이런 거를 다 깨줘야 똑같은 양념 맛이 날 수 있으니까. 장갑을 끼고 하던 뭐 다른 도구를 하면 이런 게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이런 덩어리들이 잘 안 깨지거든요. 손이 맵거든요. 근데 저는 단련이 돼서 괜찮습니다. 상온에서 하루 정도 숙성시킨 다음에, 뭐 여름에는 이제 날씨 더우니까 반나절 정도 숙성시킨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놓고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색깔이 빨갛게 양념이 과해야 저는 맛있더라고요. 양념 아끼면 맛이 없습니다. 양념 아끼면 똥 됩니다. 똥. 깍두기를 요청을 좀 해주셔서 오늘은 이 시간에는 깍두기를 담궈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PD가 이제 제 영상을 분석을 했는데 제 영상을 그렇게 즐겨 보시는 분 중에 80%가 구독을 안 하시고 영상만 보고 그냥 가신다고 하시는데, 그 80% 분들도 구독해 주십시오. 그러면 앞으로 보다 더 좋은 영상으로 제가 보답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은요?
저때꾸알! 알죠? 요거 아닙니다. 요즘에 다 유통되는 무가 세척된 무가 많은데, 그래도 저도 이제 한번 씻었거든요. 지저분하고 막 이럴 수가 있으니까 그냥 필러로 집에서 이렇게 껍질만 살짝 벗겨가지고, 다음 영상이 쪽파김치도 있는데 쪽파김치도 똑같은 그 양념을 가지고 제가 할 거예요. 대신에 한 가지만 양념이 첨가가 되면 우리가 맛있는 김치를 똑같은 양념을 가지고 드릴 수가 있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쳐주면 끝에까지, 안 그러면 여기서 끊겨져요. 근데 뒤에 살짝만 이렇게 쳐주면 같이 이렇게 끝까지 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오.
팁. 그 다음에 이제 또 야스리를, 저희는 이제 고기를 많이 다뤄서 야스리 치는데 많이 안 다쳐요. 저도 처음에는 야스리 이거 칠 줄 몰라가지고 여기를 한번 날려 먹은 적이 있거든요. 확 찍어가지고.
네네. 네.
안전하게 하려면 여기서 손목을 빨리 꺾어도 돼요. 이렇게. 이게 이렇게 가면 끝까지 오잖아요. 근데 여기서 오른손목을 빨리 이렇게 당기면 돼요. 이렇게. 아니면 이것도 위험하다 생각하시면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렇게 양쪽을.
아,
근데 저희는 이제 오래됐으니까 그냥
오.
이렇게 이렇게 치거든요. 요즘 무가 지금 엄청 맛있고 단단하고 막 이런 겨울무가 맛있거든요. 저는 오늘 석박지 형태, 설렁탕집 가면 석박지 맛있잖아요.
네. 네.
그거를 담글 거예요. 그래서 두께도 좀 두께 있게
아, 절이는 소금까지도.
그냥 주먹구기식으로 이렇게 절이는 거를 싫어가지고 제가 이제 계량을 해놨었어요. 그래서 무 6kg인데 소금 85g 정도 넣으면 돼요. 85g 굵은 소금. 이거 지금 7년 된 거예요. 7년.
아, 이 소금이요?
예, 처갓집에서 김장 담글 때마다 제가 이제 빼놓은 건데 <laughs> 장모님 주셔가지고 넉넉하게 구매할 때부터, 그러니까 제가 장사하기 전부터 그 장모님 보관했던 그 소금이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그거를 지금 쓰고 있어요.
쓴맛 다 빠졌겠다.
예, 장난 아니니까 소금이 딱 잡았을 때 손에 안 들러붙어요.
아, 건조가 다 돼서.
건조가 잘 돼가지고.
아,
뉴슈가를 넣으면 그 식당에서 그 달큰한 그 맛이 나잖아요. 근데 뭐 집에서 다 드실 거니까 혹시 영업하시는 분들, 장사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뉴슈가 5g만 넣으시고, 겨울무는 진짜 막 달잖아요. 그래서 굳이 안 넣어도 된다. 그래서 이렇게 넣고 사이다 한 40g 정도 되는데 뭐 이것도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없으면?
지금 무가 달아가지고. 근데 여름에는 이제 레시피가 더보기란에 올라갈 건데 무가 맛이 없고 덜 달잖아요. 그때는 이제 사이다도 정량 넣고 뉴슈가도 정량 넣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
이렇게 딱 절여 놓고 시간 기다렸다가 소금만 녹으면 그냥 바로 담그면 돼요. 이따가. 자, 아까 그 절였던 무예요. 벌써 다 녹아서 이제 이 소금이랑 이게 없죠.
네.
근데 이게 오래 절이면 더 부드러운 깍두기가 되고, 내가 아삭아삭하게 먹고 싶으면 조금 덜 절여도 되고, 안 씻어도 됩니다. 그냥 절대 안 짜거든요. 그 레시피가 소금 정량이 딱 제가 계량해 놓은 거라 꼭 저울에 계량을 하십시오. 그냥 숟가락으로 막 밥그릇으로 뭐 하면 이 음식이 제대로 된 맛이 안 나요. 더 들어가고 덜 들어가고 그거 제대로 모르잖아요. 숟가락으로 하면 뭐 편하게 하려고 막 그렇게 하는 것도 있는데, 제 레시피를 따라 해보면 뭐 저울 계량하고 이렇게 번거로운데 하다 보면 저울 계량이 훨씬 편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그 요리를 이제 갈비집에서 배웠었는데 거기 레시피가 다 그랬어요. 한 공기, 한 국그릇, 한 국자, 주방장 레시피인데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다 계량을 했어요. 이제 저울에 다 쟀어요. 동치미 같은 것도 저울에 다 쟀어요, 제가.
김치가 세계적으로 가려면 계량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식이 세계화 되려면 계량을 해야 돼요. 양식 뭐 이런 게 빨리 세계화가 된 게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 저울로 다 했잖아요. 근데 물론 저울로 계량을 한다고 해서 똑같은 맛이 나지 않아요. 왜냐면 제철에 따라 이 식재료가 나는 게 틀리잖아요. 무 같은 경우도 겨울에는 지금 단데 여름에는 쓰고 맛이 없거든요. 그때는 이제 더 달게 절여야 돼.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 응용은 이제 그때그때 알아서 하시면 돼요. 깍두기에도 대파를 넣으면 맛이 더 좋아진대요. 지저분하니까 식당에서는 이렇게 잘라가지고 다 담근 다음에 김치통 위에다가 막 이렇게 올려놨었거든요. 네, 담글 때 이렇게 올려놨는데 이것도 대파김치도 맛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집에서 먹을 거니까 큼지막하게 이렇게 좀 썰어 가지고 김치 담글 때 같이 넣으면 돼요. 깍두기가 보면 식당에 가면 그냥 허여물건한 그런 색도 있죠.
네, 맞아요.
네, 그런 깍두기는 아무리 맛있어도 저희가 우리가 딱 눈으로 봤을 때 아, 별로 먹고 싶지 않다 이런 느낌이 있죠.
네. 맞아, 맞아.
근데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고춧가루를 조금 넣고 막 치대주면 돼요. 이제 이거는 뭐 굵은 걸로 해도 될 것 같은데 고운 걸로 깍두기에 이제 물을 들여준다고 그러거든요. 제가 이제 고깃집에서 일을 할 때 처음에 일 배울 때 깍두기 버무릴 때 막내가 버물려요. 그래서 그때 이제 배운 거예요. 이게 잘 치대야 돼. 진짜 많이 치대야 이 무에 빨간 색이 입혀져야 돼요. 어떤 집 가면 빨갛게 마시잖아요.
아, 네네네네.
거기는 분명히 직원 중에 누가 한 명이 이렇게 엄청 치댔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치대야 무의 색깔이 딱 배이거든요. 그리고 겉절이 양념에서 제가 쌀엿을 넣었잖아요.
네.
그거를 넣는 이유가 또 이거예요. 양념이 여기가 딱 찰싹 달라붙어 있게.
마트에서 판매하는 쌀엿 있어요. 조청 쌀엿. 물엿 정도의 농도, 물엿보다 살짝 좀 진한데 그거를 쓰셔야 돼요.
쌀 좋죠.
예. 아니면 그 김장 비닐 있죠. 김장 비닐. 거기다 놓고 문질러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색깔이 잘 입혀지니까 그것만 이제 생각하시고 좀 많이 시대해 주세요.
아, 확실히 사장님이 힘들어야 맛있는 음식이 나오네요.
맞아요. 공장에서 받아 쓰고 이러면 손님들 다 알아요. 이것도 그 양념이에요. 겉절이 양념. 그렇죠. 양념은 이제 내가 찐득한 양념을 좋아한다 그러면 양념 많이 넣고, 나는 그냥 시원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양념을 좀 덜 넣고, 그거는 이제 취향에 맞게 가감하셔 가지고 하면 됩니다.
네. 어, 맞아.
근데 이 깍두기의 이제 비법, 저만의 비법 두 가지가 있어요. 저희 어머님이 가르쳐준 방법인데, 유산균, 이거 옛날 요구르트 있죠.
네.
요거 하나만 넣으면 돼요.
어.
하나만. 이게 과발효가 되면 이게 이제 숙성을 빨리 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음.
이게 과발효가 되면 안 되니까 6kg에 요구르트 한 개만 넣어주세요. 한 개만. 대파.
아,
이게 이제 이 부분은 단맛이 나고 이건 이 부분은 이제 매운맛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요것도 이제 넣어주면 숙성하는데 좋은 맛이 나게 대파가 도와준답니다. 이게 화학적으로 무슨 반응을 일으킨답니다. 궁금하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챗GPT하고 요즘 대화를 많이 하거든요. <laughs> 챗GPT가 다 가르쳐 주니까 제가 댓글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색깔 보세요. 이제 뭐 이거 두 개면 밥 한 공기 먹겠네요.
아니, 벌써 설렁탕을 먹고 싶은 생각이 막.
이게 이제 익혀 가지고 다음에는 설렁탕 먹방을 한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끝, 끝. 됐어.
네?
김치통 하나.
베란다에 하루만 둘까요?
아파트 베란다에 지금 하루만 놔두면 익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많이 익은 김치를 많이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푹 익은 걸 좋아하는데, 그것도 이제 사람들 취향이 다 틀리니까.
아우.
아, 때깔 죽이면 죽여.